있어줘.
루이스 해주세요.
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
루이스가 또 스코가 근본이긴 해. 옛날에 이거 스코 한번 끼겠다고. 어? 야, 이거 그래도 타워 미는 속도가 좀 차이가 나는데?
아군 타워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와, 안 넘어졌네.
그리운 엘린.
어, 레나야! 어, 레나야! 레나야! <laughs> 와, 레나 진짜 독하네. 어? 저거 보통 레나 아니다. 어? 진짜 독한 레나다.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팀 좋습니다. 어, 저거 대박인데? 뭐야, 올렸어? 뭐 영웅 루이스가 간다 이런 말씀 하시는데, 응? 영웅이 될지 아님 딴 게 될지는 해봐야 알지 않을까요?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뭐야, 스페 없었나?
나도 할 수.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어어어, 박지폭폭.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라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은데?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립 먹으면 무조건 남아. 어? 립은 먹어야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롭해 바로. 어? 뭐야? 잡기 했잖아. 아니, 잡기 했잖아요. 아니, 잡기 했잖아요. 사이퍼즈야. 어? 잡기 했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어 뭐야, 왜 안 맞아? 아니 이거 맞는 거 아닌가? 원래? 아닌가? 루이스 고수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뭐 가나? 라센이 오른쪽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어 백업 좋았고. 어 잠깐 우리 아이작 좀 오케이. 어. 살려줘야지. 이거 아이작 유기하면 아이작이 마음, 마음이 많이 아파. 우리 티엔. 오케이 오케이. 오 샤드야!
거예요.
야 그래도 루시 잡는 거 좋았고. 어 사라졌네. 사라진 게 아니라 먹은 거였네. 일단 둘 마무리 했는데. 어이구야.
그 아름답던 숲 끝장내지 못했다.
와 이게 같이 맞아. 오 트리비아야 왜 여기 있어?
샤드가 저게 안 닿네. 야, 이거 빼고 빨리 와서 다행이다. 우리 팀이 궁 아주 야무진데? 뭐야, 어디가? 어?
있잖아. 안 그러면 안 돼.
야, 이 큰일 난 것 같은데 얘들아. 티엔 자연스럽게 이 작별인사 하면 돼?
아군이 쓰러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우 못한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일단 고맙다는 마인드. 일단 성장 잘해서 녹일 순 있어. 아, 또 전지야? 전지가 왜 이렇게 자주 나와? 얘들아 조심해 조심.
내가 먼저 보여주지.
근데 저희 트럭 반대, 에이 뭐야, 호자 반대쪽인데?
본진이 위험해.
그렇지 그렇지 호자야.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전지야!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좋은 기운 받아서 마지막 한타 이기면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어? 좋은 기운 받아서. 방어네? 이거 트러퍼 신경 써야겠는데? 오늘 일발하는 날인가요? 오늘은 좀 가볍게 좀 잔잔하게 하는 느낌이라 아마 예, 일반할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알짱 너무 고리김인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이것 좀.
큰일이다 이거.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이것 좀. 있잖아. 안 그러면
아, 피 너무 많은데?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와, 타이밍 좋았다. 와, 진짜 위험했네. 어?
가는 중, 가는 중. 어, 사람이다! 괜찮아, 최방이야, 최방. 얘들아, 최방이야, 우리. 와, 좋습니다. 야, 트롤만 먹어도 감지덕지였는데 사람도 잡았네. 우리 팀 좋았습니다. 혹시 한 삼따봉 가능? 아이, 고맙습니다. 아, 레이야, 그래. 어? 레이야, 아빠가 따봉 받았어. <laughs>